올해 가전제품 구매 계획이 있다면 놓치지 마세요. 에너지 소비 효율 최고 등급 제품 구매하면 구매 금액의 10%, 1인당 최대 30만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 품목은 냉장고, 에어컨, 제습기 등 총 10가지이며 무엇보다 좋은 점은 소득, 재산과 무관하게 만 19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세한 내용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필요 서류로는 먼저 2025년 7월 4일 이후 구매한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 구매 내역서가 필요합니다. 유선 청소기의 경우 최고 등급인 2등급이 환급 대상이니 참고하세요. 구매자 성명, 모델명, 품목 등이 확인 가능해야 하며 거래 금액, 거래일시, 승인번호 등이 확인되는 결제 영수증 또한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등급 라벨 사진이 필요한데 이는 제품에 부착된 컬러 스티커이며 효율 등급, 적용 기준 시행일자 등이 확인돼야 합니다. 마지막은 모델명, 제조번호 등이 적힌 제품 명판으로 제품 본체에 부착된 회색 또는 흑백 스티커입니다. 설치 후 벽이나 가구에 가려질 수 있으므로 미리 촬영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준비하신 자료와 환급받을 본인 계좌 정보를 8월 중 오픈 예정인 한국에너지공단 으뜸효율.kr 환급 신청 페이지에 업로드하시면 신청 완료됩니다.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므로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해 사이트가 오픈되면 빠르게 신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에어컨 200만원, 냉장고 100만원 구매 시 각각 20만원, 10만원 환급으로 최대 한도 환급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으뜸효율.kr을 통해서 확인하세요. 카카오톡 채널 으뜸효율 환급사업 친구 추가 시 환급 신청 시스템 오픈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신청 기간 절대 놓치지 마세요.